많이 들었는데, 자, 우리 집중 조용. 자, 조용 들어보세요. 자, 부활절은요, 한자인데 다시 부, 활은 살다 활, 그리고 절은 기념하는 날. 그래서 다시 사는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기념하는 기쁘고 즐겁고 영광스러운 날이에요. 자, 다 같이 기쁘고 즐겁고 영광스러운 날 시작! 기쁘고 즐겁고 영광스러운 날. 오늘이 바로 부활절인데 우리 친구들, 자, 딱 삼 초 동안 즐겁고 기쁘고 영광스러운 날이니까 우리의 기쁨을 표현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주먹을 치고 와, 기쁜 소리를 삼 초 동안 내는 거예요. 와, 이렇게 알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초 동안 시작! 와! 그만! 스톱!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다시 사신 날이 월화수목 금토일 중에서 무슨 날이에요? 일, 주일이에요. 주일. 맞아요. 주일날, 일요일날 예수님이 돌아, 아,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죽으신 날은 언제일까? 무슨 요일일까? 죽은 날. 어? 금요일? 어우, 금요일. 어, 라인이 너무 똑똑해. 잘했어요. 예수님이 언제 죽으셨냐면 금요일날, 금요일날 들어보세요. 새벽에 재판을 받으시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서 매달리셨어요. 그래서 오후 세 시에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운명하셨어요. 그래서 금요일부터 토요일, 주일 해서 우리는 하루, 이틀, 삼 일에서 삼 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며칠 만에 부활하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어, 나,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어, 요일에 대해서, 어, 금토, 주일. 아, 지난주에 우리가 무슨 주일이라 그랬어요? 어, 고난 주간인데 무슨 주일이라 그랬잖아. 종려주일. 자, 종려주일은 어디에 들어간 날이라고 예수님이 무슨 성에 들어갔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간 날을 종려주일이라 그래요. 아, 그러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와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요일마다 무슨 일을 했는지 잠깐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고 싶어요. 예수님이 주일이 되셔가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했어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예수님이 어디 가셨냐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셨는데 많은 종교, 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예배 드리는 곳인데 거기서 장사를 막 하고 있어. 종교 지도자들이 장사를 해서 나쁜 이익을 막 취하고 있는 거야. 돈을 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을 다 엎어버리셨어요. 그러니까 다음날 종교 지도자들이 화가 났을까 안 났을까?
화가 나가지고 예수님한테, 예수님하고 그 종교 지도자들, 장로들, 대제사장들하고 논쟁을 펼쳤어요. 논쟁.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 다음에 수요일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죽여버려야 되겠다 하고 음모를, 계략을 꾸민 거야. 계략을. 그때 예수님은요, 어, 베다니 집에, 베다니 시몬이라고 하는 집에서 거기서 유하셨어요. 거기서 어떤 여인이 예수님이 곧 죽으실 것을 알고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장례를 예비하신 사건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목요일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자들하고 우리 최후의 만찬, 우리 그림 본 친구들 있어요? 나 본 적 있다. 최후의 만찬 그림. 맞아요. 바로 목요일날, 목요일날 저녁에 최후의 만찬을 하면서 제자들로 마지막 식사를 하면서 그때 성찬식이라는 걸 했어요. 내 피다, 내 포도주와 빵을 먹으면서 성찬식이라는 걸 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마음이 너무 힘드셔가지고 겟세마네 기도원에 가셔서 기도를 막 하셨어요. 목요일날. 그리고 기도가 끝나고 나자 그 저녁이었는데 끝나고 나자 저녁에 가룟 유다가 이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 로마 군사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잡아가셨어요. 저녁에 엄청 매를 맞으시고 핍박을 당하셨어요. 구타를 당하시고 폭행을 당하시고. 그러고 나서 금요일날 아침에 새벽 여섯 시에 재판을 한 거예요. 땡땡땡 빌라도가 사형, 십자가 처형. 그래가지고 새벽 아침부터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제 전도사님 좀 스피디하게 이야기했지만 빠르게 이야기했는데, 아, 예루살렘에 들어와가지고 지난 일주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 이해되죠, 우리 친구들? 이제 알겠죠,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오늘 전도사님 또 질문 한번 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모든 사람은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우리 할아버지도 죽었고 우리 할머니도 죽었어요. 다 죽어요, 다 죽어. 모든 사람은 죽어요. 그죠? 여러분, 죽음은 뭐냐면요, 죽음, 전도사님이 죽음이 뭔지 정의를 내려줄게. 우리 종수, 죽음이 뭐냐면, 죽음은요, 이 육체에서 영혼이 분리되는 거예요. 영혼이 분리되는 거. 영혼이 분리되는 것이 바로 죽음이라 그래요. 여러분, 내가 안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때리면 아프잖아요. 아야! 때리면 아파요. 아야! 근데 죽은 사람을 몸을 가지고 때리면 이 죽은 사람이 아프다 해요, 안 해요? 안 아파요. 왜냐하면 영혼이 나갔기 때문에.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능력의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죽은 사람을 많이 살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엘리사, 엘리사도 많은 수넴 여인의 아들, 사렙다 과부의 아들, 그리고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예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살아난 사람들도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다시? 결국에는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결국에는 다 죽었어요. 아, 사람은 다 죽구나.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도 성경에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있지만 결국은 죽었구나. 자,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거는 나의 스승님이다, 스승이다, 인류 최고의 스승이라고 하는 존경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은 불교의 석가모니, 알아요 몰라요 이 사람? 이분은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팔십 세에 죽었어요. 자, 그러면 유교에 공자님이 계세요. 공자님, 아주 인격이 훌륭하신 분. 이분은 돌아가셨을까 안 돌아가셨을까? 자, 이분은 칠십삼 세에 돌아가셨어요. 자, 그러면은 자, 칠십이 세. 음. 이슬람교에, 이슬람교를 만들었던 마호메트라는 분이 있어요. 마호메트 창시자. 이분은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자, 육십, 몇 세더라? 육십삼 세에 죽었어요. 아, 그러면 어? 다 죽는구나. 그럼 우리 예수님, 예수님은 삼십삼 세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른 사람들 다 죽었지만, 죽었다가도 살아났다 또, 또 죽었지만, 예수님은 살아나셔가지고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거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전도사님 질문할게요. 나는 죽음이 두렵다. 있어요, 없어요, 우리 친구들? 아, 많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 나 죽음이 두려워요. 밤에 잠을 잘 때 무서워요. 혼자 잠을 못 자겠어요. 이런 친구 있어요, 없어요? 막 귀신이 나올 것 같아요. 무서워요, 두려워요. 이런 친구들 있죠? 야, 오늘 잘 들어보세요. 사단 마귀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렵게 만들고 걱정을 주고 근심케 하고 염려케 하는 거. 그게 왜 그게 가능하냐면, 왜 여러분을 두렵게 하냐면 그 끝에 뭐가 있냐면 죽음이라는 게 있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 너 죽여버린다. 이렇게 하면 죽여버린다. 너 이렇게 하면 죽여버린다.
우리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걱정이 많은 거야. 근심이 많은 거야. 염려가 많은 거야. 어? 길거리 가다가 교통사고 나서 죽진 않, 죽게 되진 않을까? 어? 나 갑자기 병 걸려서 죽게 되진 않을까? 공부를 하겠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어, 공부가 잘 안 풀려. 공부가 잘 안 돼. 아, 너 머리, 머리 터져서 죽어버릴 것 같아. 이런 두려움들 있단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또 앞으로 살아갈 때 내가 어떻게 되면 어떨까 이런 두려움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이게 다 누가 주는 것이다? 사단 마귀가 주는 것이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예수님은 사단의 그 죽음의 권세, 죽음의 그 것들을 이기셨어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극복하셨어요. 그 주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사는 거야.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살아. 죽어도 나중에 새 육체와 새 몸으로 천국에서 다시 살게 돼 있어요. 알겠어요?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자, 죽음을 두려워하면 돼요, 안 돼요? 걱정, 근심, 염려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혼자 밤에 잠잘 때 혼자 막 공포 떨어서 무서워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 친구들. 알겠죠? 우리 예수님이 이기셨어요. 사단 마귀 죽음의 권세 다 이기시고 이기셨어요. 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생각할 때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나는 정말 축복받았구나. 나는 항상 이길 수 있다. 사단 마귀가 나를 공격하고 걱정 근심 줘도 이길 수 있다. 이 승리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알겠죠? 자, 그런데 아이언맨을 좋아하는 친구 여기 있어 없어? 아이언맨. 예. 자, 만약에 아이언맨이 나타나가지고 우리 친구들 아이언맨 나타나가지고 사인을 해줬어. 이렇게 사인 만났다. 그럼 우리 친구 그 사인을 받은 걸 가지고 다른 친구들에게 자랑을 할까 안 자랑할까? 자랑하고 자랑하겠죠. 막 미쳐가지고 막 나 아이언맨 만났다 하고 막 자랑하겠죠. 자, 어떤 친구들은 고학년들은 가수를 좋아해. 가수. 우리 여자들 육 학년 여자분 어떤 가수 좋아해요? 엑소 좋아하죠. 엑소. 샤이니 안 좋아해요? 자, 이런 스타가 나타나가지고 스타를 만나면은 사인을 해주면은 그 사인을 막 자랑하겠죠. 다른 친구들에게 자랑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하신 것을 만났어요. 그러면 이 부활하신 것을 그 기쁨, 그 감격, 그 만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 줄까 안 해줄까? 소개해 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어, 우리나라의 무덤은요, 보세요. 저렇게 생겼어요, 저렇게. 우리나라 무덤 어떻게 생긴지 알죠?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그런데
아, 우리 할아버지는 재로 돼가지고.
이스라엘에는요, 무덤이, 무덤이 어떤 무덤이었냐면, 자, 이 산이 석회질로 돼 있어. 석회질. 석회질이란 말은 뭐냐면 산이 파면에 금방 파져. 구멍을 뚫을 수가 있는 거야. 쉽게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에다가 구멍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사람 죽으면 시체를 거기다 넣었어요. 자, 그리고 저 동그란 문이 돌문인데 두 사람 정도가 있어야 옮길 수 있는 문으로 저 입구를 막았어요. 자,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셔서 동굴에 들어가셔서 이제 죽으셨어요. 이제 매장을 했는데, 어, 여러분, 어, 부활이, 부활이, 나 부활 믿을 수 없다 한 친구 있어요, 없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부활 나 못 믿겠다. 아, 다 부활 믿네? 다 부활 믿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셨음을 믿어요? 예, 그럼 부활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던 친구, 사람들이 있어요. 여자분들이. 여자들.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던 여자들이 오늘 나와요. 어, 세 명이 나와요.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 요한나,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이 외에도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다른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살로메도 있고 요게벳도 있고 여러 다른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자, 여자들이 예수님이 죽으니까요, 향품을 가지고 왔어요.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갔어요. 이 향품은 뭐냐면 시체에 바르는 거예요. 바르면 냄새가, 썩는 냄새가 나지 않아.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향품을 가지고 바르려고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시니까요, 어디로 간지 아세요? 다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던 여자들은 도망가지 않고 향품을 가지고 시체를 바르기 위해서 동굴에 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갔더니 동굴이 비어있어요, 안 비어있어요? 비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어떤 천사가 두 명이 나타나가지고 하얀, 아주 찬란하게 빛나는 하얀 옷을 입고 천사들이 이 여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다 같이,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 여인들에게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이, 어, 천사들이 이 여인들에게 너희는 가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것을 제자들에게 가서 전해줘라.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줘라라고 알려주라라고 이렇게 전달을 했어요. 그래서 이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기쁨 속에, 감격 속에 알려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 우리 친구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요, 확실히? 확실히 믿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내가 그 기쁜 소식을 알고 있어요. 내가 기쁜 소식을 알고 있는데 그것들을, 그 사실을 다른 친구들에게 전해주는 부활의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알겠죠? 내가 어떤 스타가 와가지고 아이언맨이 와가지고 사인을 해주면은 다른 친구들에게 막 알려주고 자랑을 하는 것처럼 내가 예수님의 부활하신 사실을 알았어요. 그 부활하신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만났어요. 그러면 그 사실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자랑해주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부활의 증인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알겠죠? 예. 자, 다 같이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확신하며 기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니 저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여 영광스러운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던 여인들처럼 저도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증인이 되겠습니다. 아멘. 자, 다 같이 한번 무릎 꿇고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간.